아수세나로 약간 다른 부분을 채워나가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네, 그리고 울산 선수는 전띵 선수의 레이나를 보면서도 스스로 레이나 메인 캐릭터기도 하기 때문에 나도 활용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가능성에 눈을 뜰 수도 있고요.
그렇죠.
자, 일단은 아주세나를 고른 울산입니다. JDCR 선수도 가장 자신 있는 픽을 꺼내 들었습니다. 아, 이게 무슨 패자조야 라는 말씀을 해주신 분들도 계실 정도로 오늘 8강은 다 그렇습니다.
네.
아까 첫 경기부터 계속 꽉 찼죠.
그렇죠. 그런 부분에서 동캐전은 숙련도에서 JDCR 선수가 좋다 이런 생각으로 아수세나를 했다고 볼 수 있거든요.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슬라이딩. 근데 이게 서로 어긋났죠.
JDCR 선수가 드라구노프로 스피드하게 게임을 몰아붙이면서 드체트 여러 가지 공격을 퍼붓는데 그걸 울산 선수 오늘 원잽으로 타개책으로 준비를 한 모습입니다.
네, 왼발 로우 킥을 계속해서 넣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로우 킥.
결국 드라구노프도 공격을 계속 지속적으로 연결시켜야 되고 턴을 잡아야 되는데 그 부분에서 원잽을 끊다 보니까 지금 쉽지 않은 거거든요.
네, 자, 스텝을 밟고 자세를 잡으려다가 이걸 간파한 JDCR이 더 이상 참지 않았죠.
그러다 보니까 JDCR 선수가 샤프너를 써주면서 상단피 공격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 오, 이러면 이제 히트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는 heat burst, 네, 사용해줄 수 있죠.
그렇죠.
스매시도.
스매시 써주고 이쪽이 이제 쓸 차례거든요.
네, 이제 남아 있습니다.
그러면서 마무리를 해주는 구간인데 이 지금 히트 스매시 이후에 안정적으로 마무리하는 게 좋아 보이거든요.
야, 보고 그대로 눌렀죠. 이게 one button 반응이 되기 때문에
그렇죠. 양 캐릭터 중에 드라구노프는 스매시를 좀 선호하고요. 아수세나는 히트 대시를 선호하긴 합니다.
서로 캐릭터마다 선호할 만한 대표 기술들이 있죠.
드라구노프는 assault를 쓰면 쓸수록 괜찮아지고 아수세나는 공창각을 히트하면 할수록 분위기를 띄울 수 있는 캐릭터거든요.
아, 벽까지 왔어요. 울산 콤보 캐리력 좋았고 뒤로 돌면서 페이크.
울산 선수 입장에서는 스피드를 더 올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히트를 켜주고 히트 대시까지 가주는 상황을 만드는 게 좋다고 말씀드린 찰나에 히트조차 못 키게 만들겠다 이런 얘기죠.
네, 여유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움직였는데 3타까지 내밀었죠.
울산 선수는 파크를 조금 더 질러주고 있기 때문에 JDCR 선수가 시계를 돌아주면서 한 번 정도는 피해주는 것도 괜찮은 선택이거든요.
아, 들어가려고 하는데 울산은 버튼을 눌러서 디펜스 해주고 있죠.
그렇죠. 더한 공격력을 보여주겠다.
약간 딜캐가 흔들렸습니다.
이러면 JDCR 선수 입장에서 히트가 남아있기 때문에 히트로 재미를 봐야 되거든요.
잡기 이것도 간파했습니다. 울산.
아직 끝나진 않아요. 하지만 지금 체력 게이지에서 채울 게 많거든요. 키고.
아하, 약간 눈앞에서의 상황 어떻게 해야 될지 혼란스러웠죠.
그러니까 너무 게임이 스피드하다 보니까 JDCR 선수가 잡기를 유도하게 만들었고 그리고 기술을 뻗게 만들었는데 그걸 울산 선수가 어떻게 보면 허친 거를 어퍼로 띄우거나 원투로 끊어주는 생각 때문에 JDCR 선수가 살짝 말렸다고 볼 수 있거든요.
상대가 보여주는 그 현상을 눈으로 보고 속지 않았습니다. 그냥 자신을 믿었죠.
어떻게 보면 JDCR 선수 입장에서 어제 잘했던 행동 중에 하나가 중간중간에 잡기였거든요.
네.
그 잡기로 울산 선수를 뭐 원잽에다 횡신을 맞고 카운터 치는 전략도 저는 좋아 보이긴 하거든요.
네, 끊어줄 수 있는 거 확실히 끊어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게 잡기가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하단으로 먼저 파워 클래시 판정을 무효화하는 것도 필요해 보입니다.
우리 선수 입장에서는 리스펙과 unrespect 구간이 경계가 있는데 그걸 엎어지는 거로 말리게 하고 있어요.
네,
JDCR 선수.
그렇죠. 맵적으로는 울산이 먼저 주도권을 가져갔기 때문에 여기서 넓은 맵에서 승리를 가져간다 하더라도 울산 선수에게는 더 높은 확률의 기회가 있는 거죠.
턴 자체를 울산 선수는 더 길게 끌어주고 있거든요. 그 부분을 JDCR 선수가 파크라든가 시갱신을 돌아서 이 공창각 대처를 빠져나와야 되거든요.
자, 이거 하단을 생각했나요?
그래서 더 몰아붙입니다.
네, 히트 발동이 켜졌고,
이러면 1세트를 이긴 거의 장점으로 더 몰아붙일 수 있어요. 이게 울산 선수가
와, 네. 하지만 그래도 체력을 회복했습니다.
이 상황에서도 JDCR 선수 입장에서는 한 번 정도 컷킥을 노려볼 수는 있거든요. 어퍼라든가.
아, 잡기!
더한 스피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울산 선수 물어뜯고 있어요 지금.
네, 정말 하단을 쓰는데 망설임이 없네요.
그러니까 리스크를 감수하면서도 JDCR 선수 입장에서는 어쩔 수 없이 뻗게 만드는데 이거조차도 참았습니다.
네. 아, 반응을 해줬습니다. 가장 아프게 때릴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이지선다.
그렇죠. 그리고 JDCR 선수가 아직 그 표정에서 보면요. 아, 뭐 하는지 알았다. 시갱신 돈다. 잡기도 한번 카운터 낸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네. 아, 근데 저 2단 옆차기를 보여줄 때 있죠. 그 아주세나의 방향에 대한 대처도 선수들이 필요해 보이는데요.
예. 그렇죠. 그런 부분에서 횡신을 돌아주는 대처가 좋아 보이는데 쉽지는 않습니다.
네. 이제 아주세나의 공격들이 완벽하게 피하기가 어렵다라는 평가 때문에 지금 고평가를 받는 건데 여기에서 스매시.
이러면 한 번 어퍼를 지르나요? 아니면 횡신 돌아야 되는 쉽지 않습니다.
와!
와!
야, 방금 끊어준 게 예술이네요.
그렇죠. 이게 JDCR 선수가 가지고 있는 능력 중에 하나예요. 어떤 순간에도 냉정함을 잃지 않습니다.
툭 한번 건드렸는데 그게 게임을 지배하는 키워드였습니다.
그렇죠. 그 부분 때문에 울산 선수가 조금씩 균열이 생겼고 급해지고 있어요.
아, 이번 라운드까지 JDCR을 가져간다면 판도는 모르겠지만 여기에서
울산 선수 입장에서는 한 방에 뛰어서 게임을 그냥 끝내버리겠다 이런 건데 JDCR 선수 입장에서 안 떠야 되거든요. 다시 한번 속도를 내고 있는 울산 선수고요.
오, 뒤를 잡았습니다. 아, 체력 다 따라잡았죠.
그리고 JDCR 선수는 지금 정돈된 게임을 하고 싶어요. 얌전해져라. 그러면 내가 괜찮다 이건데 얌전해질 생각이 없어요.
그렇죠. 이번엔 끊었고요.
히트 스매시를 어떤 선수가 먼저 쓸지. 다시 한번. 오!
와, 잠깐만요, 이러면
아! 우와!
레이저 짤!
아!
와!
이거 JDCR 선수가 너무 대처가 좋았거든요, 레이자츠가.
네.
근데 찍는 기술이 한 번이 더 남아있어요.
아, 데미지가 컸습니다. 버틸 수가 없었죠.
그리고 오늘 울산 선수 되는 날이고요. JDCR 선수 입장에서 안 되는 날이지만 이걸 어쩔 수 없이 안 되는 걸 되게 만들어야 되거든요.
감당해야죠.
그렇죠. 그리고 그 실수를 잊어야 돼요.
자,
아, 좋았던 분위기가 지금 다시 역전이 됐고 울산의 것이 됐습니다.
근데 여기서 버티던가. 와.
아, 여기서 원투 반응. 자, 광동 프릭스 울산이 살아남으면서 JDCR은 여기까지네요.
JDCR 선수 입장에서 뭐 잡기라든가 횡신이라든가 마지막에 원투에서 히트 대시에서 이런 선택들은 되게 좋았다고 볼 수 있는데 울산 선수가 턴을 잡았을 때 더 스피드로 몰아붙였기 때문에 그 공격성 때문에 JDCR 선수가 무너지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듭니다.
네. 마지막 울산이 보여줬던 저 원투 기습은 뭔가 판단을 내리고 달려가려는 상대를 그대로 막아섰습니다.